이번 영상에서는 성인이란 뜻의 단어 발음 같이 배우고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adulthood라고 하는데요. 발음 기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절은 일, 이, 삼, 삼 음절이에요. 첫 음절은 이 소문자 거꾸로입니다. 아주 약하게 짧게 소리는 어라고 내고요. 입술만 살짝 떼셔서 어, 어 합니다. 그러면 으 소리가 들어간 어 발음. 그리고 두 번째 음절이에요. D, D 하지요. 혀끝 위치 윗니 안쪽 잇몸이 만나는 치경 위치입니다. 대셔서 떼면서 D 하지요. 그리고 V 거꾸로 모음 소리인데요. 소리는 어라고 냅니다. 그리고 턱을 아래로 내려서 입이 좀 벌어져요. 그러면 어, 어, 아 소리가 들어있는 어 발음이에요. 다음 L입니다. 혀끝 보시면 여기 치경, D 치경 위치 됐었죠? 치경 위치를 향해서 혀끝을 살짝 꺾어서 O, O, 네, 을처럼 소리를 O 이렇게 내주시면 돼요. 그리고 마지막은 T입니다. T, D 위치랑 똑같은 혀 위치죠? 공기 막았다가 터트리면서 T. 그러면 D, O, T예요. adult, adult. 네, 이렇게 발음해 주고요. 마지막 음절 H입니다. H, 입 조금 벌리셔서요. 공기 나가죠? 그리고 다음에 말발굽 모양입니다. 이 발음은요. 소리는 우라고 내는데요. 입을 살짝 벌린 상태에서 입 크기는 움직이지 않습니다. 입 크기는 그대로 놔두시고 우라고 소리를 내면 입술만 앞으로 내밀어졌다가 들어가요. 으, 으, 네, 짧게 소리 냅니다. 으, 으, 네, 여기는 우 하고 긴 발음이 있기 때문에요. 짧게 내주시면 으 소리가 들어간 우 발음, 으 이렇게 되죠. 그리고 마지막에 D, D 하고 마무리합니다. 흐, 으, d, hood, hood. 짧게요. 강세는 여기 두 번째 음절 앞에 있죠. 두 번째 음절 adult, adult를 강하게 높게 길게 합니다. 음절 연결하면 adulthood, adulthood 이렇게 발음돼요. 천천히 해볼게요. adulthood. 한 번 더요. adulthood. 예, 마지막에 이 오는 d는요. d 이렇게 크게 내는 게 아니고요. D, d 이렇게 혀끝이 닿아서 떨어지게만 내면서 살짝 소리가 납니다. 발음 기호 그대로 책 발음에 해당하죠. 이 발음은 adulthood 이렇게 발음을 하는데요. 빨리 발음을 하게 되면 이 H 있죠. H의 흐 소리가 아주 약하게 돼요. 그래서 대화 발음은 흐, 예, 흐 할 때의 흐 소리가 아주 약하게 됩니다. 그렇게 발음을 해서 adulthood, adulthood 이런 식으로 발음이 돼요. 네, 문장 속에서도 책 발음과 대화 발음 각각 연습해 볼게요. 첫 번째 예문은 한국 사람들은 열아홉 살에 성인이 된다 라는 문장입니다. People in Korea reach adulthood at nineteen. 천천히 같이 해볼게요. People in Korea reach adulthood at nineteen.
한 번 더요. People in Korea reach adulthood at nineteen. 이번엔 좀 빨리 해볼 건데요. Adulthood 하고요. 뒤에 모음 소리가 왔습니다. 그래서 D 앞뒤에 모음 소리가 왔기 때문에요. Soft D, 부드러운 D로 발음하는 flap D요. 이렇게 발음하셔서 adulthood, adulthood, 이렇게 연음이 됩니다. 속도는 좀 천천히 할게요. 두 번 해보겠습니다. People in Korea reach adulthood at nineteen. 한 번 더요. People in Korea reach adulthood at nineteen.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. 빨리도 해볼게요. People in Korea reach adulthood at nineteen. 한 번 더요. People in Korea reach adulthood at nineteen. 다음 두 번째 예문은요. 그녀는 성인이 되었다입니다. She reached adulthood. 네, 이렇게 되는데요. 끝나는 끝소리죠. 예, 마지막에는 d 하고 이렇게 내지 않고요. Adulthood, adulthood, hood 하고 혀끝을 치경에 딱 붙이고 끝나요. 그래서 adulthood, adulthood 이런 식으로요. 네, 그렇게 발음 또 해서 발음하면 she reached adulthood 이렇게 발음할 수 있어요. 천천히 해볼게요. She reached adulthood. 한 번 더요. She reached adulthood. 그리고 빨리 발음하시면 adulthood, adulthood. 천천히 느린 속도로 해볼게요. She reached adulthood. 네, 빨리도 해볼게요. She reached adulthood. 그러면 마지막으로요. Forvo의 원어민이 녹음해 놓은 발음인데요. 두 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Adulthood. Adulthood.
네, 잘 들어보셨죠? 여기까지입니다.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. 연습하시고요. 댓글 감사드립니다. 올리브만큼 영어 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. Thank you for watching. Have a great day.